현재 전국 하늘빛이 잔뜩 흐립니다. 조금 전 서울의 모습인데요. 먹구름이 가득 끼어 있고요. 수도권 지방은 낮까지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. 오늘 때이른 고온 현상은 주춤하겠습니다. 서울과 광주의 낮 최고 기온 23도로 어제보다 5도가량 낮겠습니다. 또 이번 주말 바깥 활동 계획하신다면 토요일보다는 일요일이 더 좋겠습니다. 내일은 전국 곳곳에서 비가 내리겠는데요. 내리는 양이 대부분 5에서 10mm 안팎이 되겠지만 남해안과 제주도에선 강풍을 동반한 비가 예상됩니다. 일요일에는 전국 하늘이 맑게 개겠습니다. 비는 오늘 오후 경기 북부를 시작으로 밤에는 그 밖에 수도권과 강원도로 확대되겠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을 보시면 서울 23도, 대구 22도를 보이겠고요. 강릉 등 동해안 지방은 19도 안팎으로 종일 선선하겠습니다. 일요일에는 다시 맑은 하늘이 드러나면서 일교차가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